젖병 같기도 하고 물병 같기도 하고, 게다가 이렇게 요상한 빨대까지 시작부터 뒷골 찡하게 만드는 수수께끼 같은 요 녀석. 자, 길에서 펼쳐지는 브레인 서바이벌. 무엇에 쓰는 물건인지 맞춰볼 분?
폼 클렌징이요.
아니, 사람들 이상하게 생겨가지고 말이야. 도대체 뭐라는 거예요 지금?
뭡니까?
어?
뭔데요?
비데입니다. 비데.
비데요?
예, 비데.
자, 이게 비데라고요? 오, 좋아. 자, 화장실 변기에 붙어있던 비데가 세상 밖으로 나왔다. 크기는 가로 오 점 오 센티미터, 세로 십오 센티미터. 이젠 닦지 말고 씻으세요. 비데. 울트라 초특급 엽기 아이디어 주머니 비데. 일단 통 안에 물을 담고 단도리를 시켜준 다음 목만 쭉 빼주면 준비 완료. 손목에 힘 쫙 빼고 물통만 지그시 눌러주세요. 목표 지점을 향해 물줄기를 대차게 쏘면 임무 달성.
야, 이거 정말 기발합니다. 아니 근데 말이죠, 이게 이렇게 보시다시피요, 물빨이 이렇게 약해가지고요, 이거 뭐 큰 힘 이렇게 뭐 치르겠습니까 이거 갖고?
노즐 위치만 바꿔주면은 물의 강약이 조절이 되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네.
덩치는 작아도 있을 건 다 했습니다. 막대봉만 살짝 돌려주면 샤워 모드에서 강으로 전환이 되는데요. 일곱 개의 물구멍에서 물살이 부드럽게 나가다가도 강으로만 돌려주면 바로 이렇게 한 줄기 외로운 물줄기가 최고의 힘을 발휘합니다. 이렇게 말이죠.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직접 한번 해볼 수는 없고 비슷하게 해보겠습니다.
세상에 이런 편이 있나. 화장실 상황을 잠깐 재현해보겠습니다. 펌프를 살짝 눌러주면 네, 이렇게 말이죠. 물대포 발사! 목표 부위에 집중 공략을 하는데요. 구석구석까지 깨끗해졌죠?
이야.
게다가 벽에 쓴 매직 낙서도 이렇게 흔적 없이 사라지는데요. 그야말로 조그만 셉니다. 쎄! 허면 우째 요 손바닥만한 비데에서 이런 힘이 솟아나느냐. 떠물어볼 수가 없죠?
두 개의 공급구멍이 있기 때문에 물을 바로바로 분사할 수 있고, 그리고 마지막 한 방울까지도 큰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그 비밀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뚜껑에 공기구멍에 달려있어 어느 각도에서 쏘든 물 끊김없이 뒤처리가 깔끔하고요. 쓸 거 다 쓴 다음 호스만 이렇게 넣어주면 공기압력에 절대 빠지지 않을 뿐더러 아무리 눌러도 물 샐 틈 없다 이겁니다.
네.
야, 이거 진짜 정말 작은 고추가 맵긴 맵네요. 아니 근데 말이죠, 요렇게 어떻게 또 요런 거를 만들 생각을 하셨습니까?
예, 근데 요즘 대부분의 가정에서 그 비데를 사용하기 때문에 바깥에 나가서도 비데를 사용하고 싶어 하시거든요.
예.
그런데 집에 있는 비데를 들고 갈 수도 없고, 그래서 휴대용 비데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